사이브로스를 다시 가동하려면 엔디온에 있는 보호막 방출기를 무력화해야 하네. 지금이 바로 시작할 시간이야, 신관. 사이브로스, 정화자들이 봉인된 곳. 아몬의 무리가 그 정지장망을 아직 뚫지 못해 다행이군.
엔디온의 기록에 접속했습니다. 이 정지장 망은 복잡한 잠금 장치로 봉인되어 있군요. 이 봉인은 메가리스라고 하는 특정 장치로만 해제할 수 있습니다. 제가 메가리스를 복구하여 잠금 장치를 풀겠습니다.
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것이다. 이 숲은 이미 흉측한 저그들이 가득하다.
그렇다면 우리가 놈들을 처치하겠어.
신관이시여, 이 시설에선 제국의 강력한 무기가 생산된 적이 있습니다.
아, 나도 강력한 거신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지. 언덕을 오르내리고 멀리서 적을 공격하는 거신이 저그를 상대로 어떻게 싸울지 한번 보자.
저그가 동굴에서 나옵니다. 저 암석을 공격하면 동굴 입구를 막을 수 있습니다.
잘했다. 이 지역을 확보했다. 다음 연결체 지점에 소환 좌표가 설정된다. 카락스, 메가리스를 활성화해라.
승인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. 메가리스가 곧 준비될 겁니다. 신관이시여, 메가리스의 상태를 확인하다가 가동되는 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메가리스의 시스템을 가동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. 곧 이동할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제가 우리 로봇공학 시설을 업그레이드했습니다. 이제 언제든 거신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. 메가리스가 곧 준비될 것입니다. 메가리스를 보호할 병력을 충분히 모아놓아야 합니다.
메가리스가 가동됐다. 이제 정지장 잠금 장치까지 안전히 도착하도록 지켜야 한다.
메가리스가 첫 번째 정지장 잠금 장치에 도착했습니다. 지표면 밑에서 작업하는 동안엔 안전할 겁니다. 흥미롭군요. 이 시설은 실험에 쓸 에너지를 엄청난 크기의 동력 핵에서 공급받은 것 같습니다. 분명히 이 언덕 어딘가에 숨겨져 있을 겁니다. 동력핵을 파괴하면 그 부품으로 쓰인 태양핵을 획득할 수 있을 겁니다. 첫 번째 동력핵을 확보했습니다. 함선으로 소환합니다.
전방의 협곡이 점점 좁아지는 표자 촉수다. 놈들이 저그의 자리 잡고 있다. 공격에 대비하라. 저그의 움직임이 감지된다. 전사들이여, 우리 연결체 지점에 아무도 접근 못하게 하라.
감지기에 따르면 첫 번째 잠금 장치가 해제되었습니다. 메가리스가 다음 잠금 장치로 이동합니다.
메가리스가 두 번째 정지장 잠금 장치에 무사히 도착했다. 금방 장치를 해제할 것이다.
메가리스의 작업이 거의 끝나갑니다. 곧 움직일 겁니다. 정지장 잠금 장치가 해제되어 현재 정지장 망의 수준은 60%입니다. 메가리스가 세 번째 장치로 이동 중입니다. 전방의 동굴 연결망에서 다수의 저그 생체 신호가 감지됩니다.
지형을 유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. 저 동굴 입구 근처의 암석을 무너뜨리면 적을 동굴 안에 가둘 수 있을 것이다.
동력핵 두 개를 모두 획득했습니다. 즉시 작업에 착수하겠습니다.
잘했다, 전사들이여. 메가리스 세 번째 잠금 장치를 무력화하고 있다.
전방의 동굴에서 상당수의 저그가 감지됩니다. 조심하십시오.
이 잠금 장치는 거의 다 해제되었습니다. 메가리스가 곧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.
메가리스와 마지막 정지장 잠금장치 사이 저그 군락지가 자리 잡고 있다. 유일한 선택지는 돌파뿐이다. 증의 흔들림이 감지된다. 땅굴벌레들 그쪽으로 향하고 있다.
세 번째 잠금 장치가 무력화되었습니다. 메가리스가 이동합니다. 수치를 보니 사이브로스가 정지장에서 깨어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. 이제 남은 건 두 개입니다. 차원 연결 승인 완료. 메가리스가 네 번째 잠금 장치를 무력화하고 있습니다. 잠금 해제 작업이 거의 끝나갑니다. 메가리스가 곧 출발합니다. 잠금 장치 해제. 메가리스가 이동합니다. 정지장 수준은 20%. 잠깐, 저그 군락에서 움직임이 감지됩니다. 놈들이 마지막 장치에 방어 병력을 충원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 장치를 해제 중입니다. 망이 정지됐습니다. 해냈습니다. 사이브로스의 정지장을 제거했습니다.
엠디온 표면에 있는 전 병력을 소환하라. 이제 전장을 사이브로스로 옮긴다.